시월 이십이일 수요일 후부락스 그냥 수확할까 합니다. 겨울에 공사도 있고 올해는 좀 일찍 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어, 후부락스 사과인데요. 이거 먼저 수확하고 뒤에 있는 저 뭐야 동북 칠 호 사과, 저기 뒤편에 있는 동북 칠 호 사과는 십일월경에 수확해야겠습니다. 이 후부락스 나무이고요. 지금 이렇게 사과 색은 어, 몇 개 떨어진 것도 있네. 그 이런 상태입니다. 약간 조금 더 있으면 더 숙기돼서 맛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냥 뭐 이 정도 되면 공판장에서는 뭐 또 색은 볼 게 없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엠부 엠부 이렇게 몇 개 심어놓은 엠부도 같이 다 수확해서 하고, 저기 뒤에 있는 동북 칠 호, 동북 칠 호 나무 오리지널 부사죠. 이건 또 착색이 조금씩 들어가는데요. 이거는 너 저장해놨다가 설명절에 팔도록 해야겠습니다. 그 후부락스 사과 오늘 수확하고 엠부 수확하고 뭐 상황 봐서 오늘 팔러 가야겠습니다. 음, 후부락스 사과 상태는 이렇고요. 그냥 뭐 이 정도면 뭐 그진 뭐 한 구십 퍼센트 왕깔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가까이 가보면 사과색은 뭐 이런 느낌입니다. 그늘이 져서 착색도가 잘 보이지가 않네요. 그리고 동북지로도 지금 색이 점점 들어오고 있네요. 이런, 이런 느낌으로, 이거는 화, 화사한 느낌의 색상이 들고, 후부락스는 이렇게 빨간 색깔로, 그렇지만 줄무늬가 별로 안 끄입니다. 이 특징이. 이렇게 후부락스 사과 오늘 수확해서 오늘 공판장에 출하합니다. 엠부, 엠부 사과 여기 이건 조금 햇빛에 조금 뜨겁게 안에 지금 빨갛게 색이 들었습니다. 어쨌든 여기 올해는 여기 또 공사를 좀 더 나무를 더 식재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, 저기 홍로밭에 큰 홍로나무.